여러분, 안녕하세요. 에이, 좀 더 큰 목소리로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우와, <laughs> 너무너무 반가워요. 저희는 제이디씨입니다. 여러분들을 만나러 신나게 달려왔죠. <laughs> 오늘 공연은 비욘더스쿨입니다. 요즘 학교폭력과 왕따, 괴롭힘이 사회적으로 크게 문제가 되고 있죠. 그 문제에 대해 어린이들과 또 여러 사람들에게 공연을 통해 알리고자 하는 것이 있어서 이렇게 찾아왔답니다. 자, 오늘 신나게 공연 볼 준비 됐나요? <laughs> 대답도 크게 하고 박수도 크게 쳐줄 수 있죠? 우와, <laughs> 고마워요. 그럼 저는 빨리 가봐야겠어요. 지금 친구를 괴롭히고 놀리는 일이 일어나고 있다고요. 여러분도 저와 함께 빨리 가요. 빨리. 어? 게리야, 왜 쓰러져 있어?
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너 애들이 또 괴롭혔니? 어, 정말 못 살아 정말. 너 바보같이 매일 당하고만 있을 거야? 어?
아, 난 힘이 없는 걸.
으이그. 야, 따라와봐. 따라오라고.
오 그레이드 로아야.
아주 잘했다. <laughs>
<laughs> 정말 잘했죠?
몸이 약한 친구를 괴롭히고 못살게 굴고 얼마나 재미있니? <laughs> 내가 너희에게 더 큰 능력을 줘야겠다. 준비되었느냐?
<laughs> 이제 라라, 게리 둘 다 있네. 음, 둘 다 괴롭혀볼까? <laughs> 얘들아, 너희들 조용히 해야 돼. 알았어? 나 있다고 이러면 너희도 가만 안 둘 거야. <laughs> 조심, 조심, 조심. 아, 조용히. <laughs> 조심, 조심, 조심.
아파, 아파.
예! <laughs> 재밌다, 재밌어. <laughs>
<laughs> 야, 아프냐? 아파?
나 괴롭히지 말아줘.
뭐? 춤을 추겠다고? 웃기다 웃겨.
뭐, 착하다 언니? <laughs> 우린 그런 거 몰라. 모른다고.
<laughs> 그리고 춤도 내가 제일 잘 추고 힘도 제일 세다고. <laughs> 너희들 내 말이 맞아 안 맞아? 뭐? 안 돼. 넌 안 돼. 안 된다고. <laughs> 그 정도 실력으로는 놀림감밖에 안 된다고.
맞아. 앞도 잘 안 보이면서 왕따 주제에 뭔 춤을 춘다고 그래? <laughs>
난 정말 안 되는 걸까? 친구들, 나 노력해도 안 되는 거야? 어? 나도 잘할 수 있을까? 어? 고마워.
아, 맞다. 생각났어. 춤을 아주 잘 추는 내 친구가 있어. 이름은 올리버. 올리버가 이제부터 게리에게 춤을 가르쳐줄 거야. 춤을 잘 추게 되면 자신감도 생기고 친구들이 모두 좋아하게 될 거라고. <laughs> 친구들! 친구들! 우리 함께 큰 소리로 올리버를 불러봐요. 자, 하나, 둘, 셋! 올리버!
에이, 내가 뭘 잘못했다고 그래. 정말 기분 나쁘게. 우린 잘못한 게 없다고요. 음, 치. 맞아. 시각장애인이 무슨 춤을 춘다고. 게리가 문제야. 어, 게리잖아. 여전히 춤 잘 못 추는구나. <laughs> 그래도 전보단 조금 나아졌는걸. <laughs> 시각장애가 있어서 잘 보지도 못하고 우리가 여기 있는 것도 잘 모르잖아. <laughs> 음, 다시 한번 놀려줘 볼까?
하나, 둘, 셋! 게리야, 힘내! 하나, 둘, 셋! 게리야, 힘내!
얘들아, 내가 잘못했어. <laughs> 내가 오늘은 기분 나빠서 그냥 가지만 나중엔 가만 안 둘 거야.
얘들아, 괜찮아?
우와, <laughs> 정말 기분 좋은 하루야.
응, 정말 신나는 하루야. <laughs>
얘들아, 안녕?
게리야, 안녕.
게리야, 안녕.
우와, <laughs> 이렇게 다 같이 친하게 지내니까 얼마나 좋니?
그러니까 우리는 모두 소중한 친구들이야.
야, 너무 좋아.
게리는 장애가 있지만 감각이 아주 뛰어나. 할 줄 아는 게 참 많더라고.
장애가 있어도 우리는 모두 똑같은 사람이고 친구야. 난 오히려 개리한테 도움을 받을 때도 많아.
응, 나, 나도. <laughs> 맞아. 장애가 있다고 차별을 받을까 부끄러운 걸.
자, 그럼 우리 이제 그만 가볼까? 친구들, 우리 다음에 더 씩씩한 모습으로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여러분, 재미있게 잘 보셨나요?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언제나 좋은 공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저희는 제이디씨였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 아, 저는 나라예요. 반가웠어요. <laughs> 그리고 우리 씩씩한 친구 올리버를 소개합니다. 그리고 시각장애가 있지만 능력이 아주 많은 게리를 소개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는 착한 친구가 된 오브레와 로아를 소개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공연으로 찾아뵐게요. 다음에 더 좋은 공연으로 찾아뵐게요. 모두 안녕!
아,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감사합니다. 오늘 명랑운동회까지 하고 저희 비욘더스쿨 공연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어, 여러분들 이 여러분들 우리 초등학교에도 몸이 안 좋은 친구들이 있나요? 몸이 안 좋은 친구들에게 제가 꼭 해주고 싶은 말이 한 가지 있습니다. 사실 이 공연은 제 어릴 적 진짜 실화로 바탕된 공연입니다. 저는 사실 여러분들도 믿기지 않겠지만 저는 사실 시각장애가 있고요. 여러분들의 얼굴이 현재는 보이지 않습니다. 앞으로도 더, 네, 정말이에요. 네. 어, 앞으로도 좀 이렇게 흐릿한 세상 속에서 살아가야 되는데 아까 전에 명랑운동을 하는데 몸이 불편한 친구가 있길래 정말 마음도 아팠고, 여러분들이 그 친구들을 함께 보듬어 주시고 이제 괴롭히지 마시고 같은 우리 사람으로서 예, 같이 친하게 지내고 같이 운동도 하고 열심히 공부도 하시고 춤도 추시고 그랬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앞으로 살아가면서 힘든 일이 더 많겠지만 희망적인 일이 더 많으니까 그거 꼭 명심해 주시고요. 네, 저희는 J.D.C 비욘더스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머리 때리면 안 돼요. 안녕. 올라가도 되는 사람, 올라가도 되는 사람.
저요.
네, 그러면 네, 알겠습니다.
저는 유독 많이 찍어주세요. 예전에 얘, 얘 너무 못생겼어요.
자, 자, 그러면 오늘 본 소감 누구 혹시 얘기해 줄 사람 있습니까?
완전 재밌었어요.
네.
완전 재밌었어요.
네, 그 중에 누가, 누가 제일 좋았어요? 어떤 부분?
아, 그, 라, 나라였나? 나라, 나라 언니요.
나라 언니?
저 손식, 저 그분이요.
네.
잘생겼다고.
네, 네, 얘기해 주세요.
진짜 재밌었어요.
정말 재밌었어요?
네. 와, 진짜.
정, 정말?
네.
또, 또 다른, 다른 학교에도 이- 이런 프로그램을 보여줘야 될까요?
영상 찍는 거예요?
네. 아, 네, 맞습니다.
영상 찍는 거예요?
네. 야, 근데 친구들 나와도 괜찮아요?
네. 와, 연예인.
아니, 게리쌤 올라가세요. 무대로. 자, 무대로 올라가가지고 같이 찍어줄게요. 무대 올라가요.
자, 네, 네, 그대로 유튜브에 올라갑니다. 예, 내일 내가 자 유튜브에 올릴 겁니다. 자, 자 내일 이거 유튜브에 그대로 올라갑니다. 알겠죠?
유튜브 이름이 뭐예요?
네, 하나, 네, 다 나옵니다. 자, 하나, 둘, 셋, 찰칵.